그 우리가 systematic review라고 해요. 많은 논문들을 다 모아서 정확한 내용만 뽑아서 만드는 논문이 있습니다. 현대의학에서는 걷는 운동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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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에서는 확실히 좋다고 논문에 밝혀져 있어요. 그걸 오늘 정확히 설명해 드릴 거예요. 제가 지금 말하는 걷는 운동이라는 거는 단순히 걷는 걸 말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걸어 다니는 건 사실 노동과 비슷한 행동입니다. 우리가 뭐 집에 가기 위해서 버스에서 내려서 걸어가는 건 운동이 아닙니다. 걷는 운동이라는 건 내가 몸에 힘이 들어가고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는 것도 좀 느껴지고 조금 숨이 찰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운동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걷는 운동의 장점을 하나씩 말해 볼게요. 첫 번째는 혈압을 낮춥니다. 고혈압이 아니라도 혈압이 낮으면 좋습니다. 혈압을 낮추기 때문에 심장과 뇌혈관의 안정도를 가져옵니다. 편하게 말하면 심장이나 뇌 때문에 돌아가실 확률이 아주 떨어져요. 꽤 많이 떨어진다고 연구가 되어 있습니다. 더해서 심장이 뛰는 속도, 그 심박수라고 해요. 심박수가 떨어집니다. 심박수가 떨어지면 또한 수명이 올라갑니다. 혈압이 떨어지고 심박수가 떨어지는 효과가 첫 번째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우리가 제일 진짜 생각을 많이 하는 체중을 확실히 줄여준다고 해요. 다른 분들은 뭐 걷는 거는 운동이 안 돼, 뛰는 걸 해야 돼, 런지를 해야 돼, 이런 얘기를 많이들 하지만 걷는 운동만으로도 우리가 원하는 체중 감소와 체지방률 감소를 가지고 온다. 확실하게 연구가 돼 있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는 걷는 것만으로도 우울한 감정이 줄어듭니다. 우리가 우울증을 검사하는 척도가 있어요. 우리가 우울증이 이럴 때 우울해요, 뭐 좋아요, 기분이 나빠요, 뭐 화가 날 때가 있어요, 이런 거를 검사하는데 걷는 운동을 꾸준히 한 사람은 실제로 덜 우울해진다는 연구가 이미 완료가 돼 있습니다. 우울할 때는 일단 나가서 걸어야 됩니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우울해? 빨리 나와, 만나러 나와, 나랑 같이 한번 걷고 뭐 커피 마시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걸으면 우울감이 줄어들어요. 네 번째, 제가 예전에도 걷는 얘기를 할 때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고혈당을 낮춰줍니다. 그래서 제가 식후에 바로 걸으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예전에 설명을 한번 했었는데 혈당을 실제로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당뇨가 있는 사람이건 없는 사람이건 췌장이 쉴 수 있도록 도와줘요. 걷는 것만으로도 혈당이 낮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혈당이 낮아진다는 거는 인슐린이 많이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췌장이 일을 해서 인슐린을 막 내보내가지고 혈당을 낮춰야 되는데 애초에 걷는 걸로 에너지를 쓰고 혈당을 낮춰주게 되면 인슐린이 적게 나와도 됩니다. 적게 나와도 되면 어떻죠? 췌장이 쉽니다. 당뇨를 그래서 어느 정도 예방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고 걸어주시면 좋아요. 더해서 인슐린 저항성도 어느 정도 개선을 해준다고 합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뭐냐? 인슐린이 자꾸 많이 나오다 보면 몸에서 인슐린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몸이 됩니다. 인슐린이 막 나오는데 몸이 인슐린을 잘 못 받아들여 가지고 당이 계속 높아요. 이걸 인슐린에 저항한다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걷는 운동이 이런 활동을 줄여줘요. 인슐린이 조금 나와도 인슐린이 몸에서 작용이 잘하는 몸으로 바뀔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잠을 자고 나도 개운하지 않거나 잠이 깊이 못 들어서 자꾸 깬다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연구 결과가 잠의 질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수면의 질을 높여요. 깊이 잠들고 수면의 질이 높으면 아침에 일어날 때 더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는 수면의 질을 높여주는 효과도 걷기만으로도 얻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뇌가 노화가 줄어든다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뇌가 노화가 하는 걸 막을 수는 없어요. 뇌가 조금씩 늙어가는 걸 막을 수는 없지만 늙어가는 속도를 늦추는 효과가 있다. 실제로 걷는 활동이 뇌 활동에 굉장히 연관이 많다는 연구들이 많습니다. 걷는 것만으로도 연세 드신 분들 특히 인지기능, 사람 알아보고 배우고 대화하고 이런 기능들이 유지되는데 아주 큰 영향을 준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스쿼시를 하거나 헬스장에서 열심히 이제 운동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 운동이지, 걷기 운동은 그게 운동이 나한테 될까요? 라고 많이 얘기합니다. 걷기 운동은 뭐 나이가 드신 분들이 하는 운동 취급하는 교과서도 있어요. 근데 제가 항상 얘기 많이 드리는 게 안 다치는 게 운동입니다. 생각보다 사람들은 운동하다 많이 다칩니다. 운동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나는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하는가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만 실제로는 재미로 하는 겁니다. 재미로. 몸이 좀 아프기도 하고 뭐 힘도 들고 땀도 나고 카타르시스? 이런 게 재미가 있는 거지, 아 정말 내 몸을 위한 것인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걷기 운동이 아주 좋은 운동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얼마나 걸어야 되느냐? 다들 얼마나 걸어야 되냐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꼭 많이 걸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막 난 퇴근하면 시간이 없어요. 난 하루 종일 일을 많이 해서 시간이 없어요. 피곤해요. 저한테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제 얘기를 들어보시면 아, 걸을만 하구나 생각이 들 거예요. 우리가 이제 얼마나 걸어야 되느냐도 다 연구가 돼 있습니다. 몸에 좋으려면, 건강을 유지하려면 얼마나 걸어야 되느냐. 우리가 중간 정도의 운동이라고 해요. 약간 숨이 찬데 대화가 가능한 정도. 좀 빨리 걸으면 우리가 숨이 약간 찰 수 있죠. 헉헉댈 수도 있고 뭐 땀도 약간 날 수 있을 거예요. 몸에 열이 나고. 그 정도의 운동. 숨이 차서 얘기 못하는 거는 이건 달리기예요, 거의. 숨이 찬데 얘기할 수 있는 정도의 운동을 하루에 이십 분만 하시면 됩니다. 대신 매일 하셔야 돼요. 이십 분씩 매일 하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정도의 운동을 채울 수 있다고 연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조금 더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사십 분만 하시면 돼요. 사십 분 이상 굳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환자분들이 막 나는 공원을 네 바퀴 다섯 바퀴를 돌아요. 한 시간 반이 걸려요. 근데 꽤 힘들거든요. 하고 나면 이렇게 많이 하는 게 맞나요? 물어보는데 잘못하는 거예요. 사실 건강을 위해서 하는 운동은 많이 하셔도 사십 분이면 돼요. 만약에 정말 시간이 없다, 정류장에서 우리 아파트까지 걸어서 오십시오. 걸어서 오는데 아파트를 한 바퀴 도는 거예요. 대신 숨이 약간 찰 정도로 빠른 걸음으로 허리를 세우고 보폭을 넓게 이십 분만 걸으십시오. 얼마나 쉬워요? 시간이 없어서 걷기 운동 못한다는 건 이젠 핑계입니다. 이십 분만 하루에 걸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아까 말했듯이 어떻게 걸어야 될까요? 제일 중요한 건 허리의 운동이 되고 엉덩이의 운동이 되고 허벅지의 운동이 되고 이 큰 근육들을 운동을 시켜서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걸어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허리가 숙여지지 않는 거예요. 근데 걷다 보면 많이 열심히 걸어보시면 알 텐데 약간 등을 굽히고 싶은 그런 욕구가 듭니다. 약간 등도 약간 뻐근할 수도 있고 허리도 약간 뻐근할 수도 있어요. 열심히 걸으면. 그래서 우리가 예방하기 위해서 보통은 가슴을 내밀고 허리를 살짝 뒤로 젖히는, 허리를 약간만 뒤로 젖히는 자세를 제가 권장을 합니다. 걷다가 숙여지면 등이랑 허리 척추에 무리가 갑니다. 근육에 무리를 줘요. 근데 가슴을 펴고 허리를 약간만 뒤로 젖히면 그러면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고 허리 근육 운동을 시킬 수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엉덩이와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면서 보폭을 평소 걸음보다 오 센티미터만 더 넓게 걸으세요. 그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보폭 넓게 걷기 운동입니다. 그냥 걷는 건 운동이 안 돼요. 보폭을 살짝 넓게 엉덩이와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면서 걸으셔야 정확한 걷기 운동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걷기 운동을 왜 해야 되는지, 얼마나 좋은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얘기를 드려봤습니다. 제가 환자분들을 젊은 분도 보고 중년도 보고 노년도 봅니다. 근데 보다 보면 항상 드는 생각은 하나의 몸을 가지고 우리가 평생을 산다는 거예요. 몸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하나의 몸을 어떻게 잘 가꾸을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보면 나이가 어떻게 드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즘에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노인분들은 신체적인 나이가 굉장히 차이가 커요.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차이가 난다고 봅니다. 제가 보기에. 내가 어떻게 건강을 저축을 해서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해서 나의 나이를 어떻게 먹을지를 잘 생각하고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아프지 말고 건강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